안녕하세요 책읽어주는 로사입니다 2025년 11월 22일 축복의 말씀 여와의 말씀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오 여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모스서 8장 11절 말씀입니다 날이 너무 좋았어. 그냥 모두 좋았어. 널 만나서 모든 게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 참많이 변했다는가? <목소리가> <목소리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 떨리는 가슴이 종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이.